네, 뭐 킥 대 킥으로 붙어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아닙니다. 그냥 다 핑계니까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았어서 후회가 많이 됩니다. 일단은 준비 과정에서 지더라도 뭔가 준비 과정이 확실하게 돼 있으면은 후회가 없는데 준비 과정도 수월하지 못했고, 그 다음에 오늘 경기에서도 준비를 제대로 못하고 계속 뭐 티켓 같은 거 그런 문제도 있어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일어나고 시합 준비도 잘 못하고 해서 준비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. 진짜 다음번에도 또 찾아줄 수 있도록 이런 그런 경기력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우선은 저는 실패한 것 같고요. 다른 선수들이 더, 남은 선수들이 더 재밌는 경기에서 다음번에 대전에서 할 때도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게끔 경기했으면 좋겠습니다.
홍영기 화이팅! 승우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.
홍영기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멋있었어.
감사합니다.
어?
그냥 말 못할 고충이 좀 있어서 참 한 명도 많이 어렵고 수비도 많이 어렵고
화이팅!
진짜 많이 힘들었는데 힘들 거를 말할 사람도 없다는 게 진짜 제일 힘들었고 그냥 죄송합니다.